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눈부시게 아름답기도 하지만 동시에 수많은 위험과 불안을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안은 대체로 뉴스나 사회에서 반복해서 들려오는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 마음속에 더 크게 자리 잡습니다. 뉴스를 틀면 가장 먼저 들려오는 것은 범죄 소식입니다. 누군가 억울하게 피해를 당했다는 이야기, 예기치 못한 순간에 일어난 흉악 범죄, 가까운 동네에서 벌어진 강력 사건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사람들은 저 일이 혹시 내 가족에게도 일어나면 어떡하지? 라는 공포를 느낍니다. 특히 범죄는 단순히 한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불안감을 퍼뜨리며 우리의 일상을 위축시키곤 합니다. 집 밖을 나설 때마다, 밤길을 걸을 때마다, 혹은 아이를 학교에 보낼 때마다 마음 한켠에 자리하는 두려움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자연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태풍으로 몇 명이 사망했다. 지진으로 집이 무너져 사람들이 다쳤다. 산사태로 마을이 사라졌다. 이런 소식을 들으면 자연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태풍의 경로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고 지진의 순간을 막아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마음속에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오늘 내가 걷는 이 땅이 내일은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다는 불확실성이 우리를 무섭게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공포는 병원에서 전해집니다. 주변 지인이나 뉴스에서 암투병 중이다, 큰 수술을 받아서 일상생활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사람들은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느낍니다. 동시에 나도 언젠가 저런 상황에 놓이면 어쩌지? 라는 불안이 마음속 깊이 파고듭니다. 특히 암과 같은 중병은 단순히 본인만의 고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가족 전체가 함께 고통을 나누게 되고 경제적인 부담까지 더해지면서 삶의 균형이 흔들립니다. 이런 이야기를 접할 때마다 사람들은 병과 죽음이 우리 삶에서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깨닫고 그 앞에서 두려움을 느낍니다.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것은 단순히 죽음이라는 결과 그 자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과정, 즉 고통받는 시간이 두렵습니다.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 느끼는 무력감과 외로움, 그리고 가족에게 짐이 된다는 죄책감이 더 큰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나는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가고 싶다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또한 삶 속에서 우리가 무서워하는 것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막을 수 없는 재난, 예고 없이 다가오는 범죄, 예측할 수 없는 병. 이 모든 것들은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며 동시에 불안과 공포를 증폭시킵니다. 우리는 늘 대비하려 하지만 완벽한 대비란 존재하지 않기에 마음속 깊은 곳에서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려움이 반드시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지켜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범죄에 대한 두려움은 우리가 스스로를 보호하고 안전을 지키도록 행동하게 만듭니다.
자연재해의 공포는 우리가 미리 대비책을 마련하고 작은 위험에도 주의를 기울이게 만듭니다. 건강에 대한 불안은 우리가 생활 습관을 돌아보고 더 나은 선택을 하도록 이끌어줍니다. 결국 두려움은 우리 삶을 더 단단하게 지켜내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뉴스를 보며 누군가 범죄로 피해를 입었다는 이야기를 접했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내가 혹시 안전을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 가족은 안전한가? 이렇게 질문하면서 문단속을 철저히 하고 낯선 상황에서 경계심을 가지며 범죄 예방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는 두려움이 가져다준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또한 태풍과 지진 같은 자연재해 소식을 접할 때 사람들은 생존을 위한 지혜를 나누게 됩니다. 비상식량을 준비해야겠다. 대피 장소를 미리 확인해야겠다. 보험을 들어야겠다. 이런 작은 준비들이 결국 위기를 극복하는 힘이 됩니다. 두려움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우리를 살아남게 만드는 본능적 신호입니다. 건강에 대한 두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암, 수술, 병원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사람들은 건강검진을 받아야겠다고 다짐하고 운동을 시작하며 식습관을 개선하려 합니다. 이처럼 두려움은 우리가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미리 대비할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두려움 속에 갇혀서 위축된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올바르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뉴스를 보며 불안해하고 가까운 지인의 아픔을 보며 안타까워하고 언제 닥칠지 모르는 재난 앞에서 무서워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 이 순간을 더 소중히 살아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내 가족과 함께 웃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입니다. 지금 내 몸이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면 그것 자체가 큰 선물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모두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지만 중요한 것은 죽음을 두려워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지금을 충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것은 결국 예측할 수 없는 삶의 그림자입니다. 하지만 그 그림자 속에서도 우리는 빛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직시할 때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더 지혜로워지고 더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뉴스가 전해주는 무서운 이야기들 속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것은 두려움을 삶의 적이 아니라 삶을 지켜주는 경고음이자 동반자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